동영상이 짧으니 빨리 말하겠어요. 여러분 제가 너무 늦었죠? 미안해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고요. 어 그리고 올 한 해도 행복한 한 해 되시길 바랄게요. 언제나 비투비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영원히 영원히 사랑해주세요. 예지합사. 야! 오, 얼굴 부었어!
넌 이마 대신 입에 맞추네. 키스 평소에 네.
파마했습니다. 멜로디한테 이거 주려고 파마했어요. 받아라. 아, 왜 안 돼?
오. 아, 못생겼다.
까미 졸려? 까미 졸려? 까미 졸려? 까미.
어때? 여기가 런던 템즈강. 같이 올래?
야! 웃기기! 지금 이십 년 만에 회전목마 타고 있어요. 마다가스카인가 그거 어, 회전목마가. 다들 식사하세요. 음.
수고하셨습니다. 아, 날씨 진짜 좋다.
여러분들 good morning.
모두 아침 드세요.
사전 녹화에 와준 멜로디. 녹화가 너무 일찍 끝나서 속상하지?
그치, 속상하지. 나도 이렇게 속상한데.
그래도 오늘만 날이 아니니까 나 보고 기분 풀어. 저녁거리를 사러 편의점에 왔습니다. 오늘 면도를 안 해가지고. 맛있는 음식들을 지나 저는 이 닭가슴살 그리고 계란, 바나나 지갑을 두고 왔습니다. 호텔로 가는 길이에요. 예쁘죠? 지갑을 다시 챙겨서 다시 갑니다. 누군가가 룸서비스를 시켜 먹었네요. 저희 멤버일 겁니다. 아, 제 방은 엘리베이터에서 너무 멀어요. 너무 멀어요. 아까의 예쁜 길을 다시 지나서 다시 편의점에 도착했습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요렇게 이만큼이나, 와, 진짜 많이 와주셨다. 와, 와, 많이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아, 이게 셀카 모드로 바꾸려고 그랬는데 이게 도중에 안 바뀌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찍고 있는데 여러분들 이따 봐요. 이제 무대하러 가요. 안녕.
시간이 너무도 흘러서 정말 다 잊은 것 같아서 어젠 그대의 사진을 모두 태워버려줘. 날 왜 사진 속 그댄 웃고만 있는지 다 버린 그대 눈물로 흐르죠.
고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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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고. 현식 대 은광입니다, 여러분들. 자, 시작. <laughs> 어, 야, 이게요. 오야, 계속 올라가.
오, 일 등 했어.
어?
하이 스코어였는데?
일 등이야?
하이 스코어잖아.
와.
일단 신기록 세웠습니다. 팔백오십칠. 자, 은광이 형 차례. Let's go. 하하하하.
올라가라, 올라가라. 아, 뭐야?
에.
진짜 세게 쳤는데.
자,
끝.
끝.
Go go! 보너스 게임! 와, 진짜 묵직하다. 끝.
그런 널 나는 사랑하니까 너무 모자라니까 그댈 생각하면 눈물이 흐.
오늘 스케줄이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어, 여러분들도 집에 조심히 가시고요. 안녕히 주무세요.
왜 이렇게 여기로 물이 새지? 원래 그래?
안녕, 뿅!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제가 요즘에 축구에 너무 빠져 있어가지고, 네, 요즘에 기술들을 되게 많이 연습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또 여러분들께 보여드려야죠. 제가 요번에 연습한 기술은, 자, 플릭 플릭이라는 기술인데, 대충 이제 약간 이런 짝짝짝짝짝 짝짝짝, 네, 이런 느낌입니다.
단숨에 그냥 수비수를 제치는, 네. 어, 이 기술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떨리네요, 이게. 막상 하려니까. 자, 가자! 네! 이겁니다. 잘 됐나요? <laughs> 네. 아우, 네. 아, 민혁아. 여, 저번 아육대 때, 어, 너만 뛰고 나는 이제 벤치 계속 앉아있었잖아. 다음엔 너가 앉아라. 한판 붙자! 넌 누구 편이야?
아, 전 형 편이.
뻥치지 마. <laughs> 진짜야? 네, 알았어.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 어, 내일 수능, 어, 떨지 말고 잘 보세요.
수능 화이팅, 수능 화이팅, 수능 화이팅, 수능 화이팅, 수능 화이팅, 수능 화이팅!
네. 저희 비투비가 응원하겠습니다.
수능 화이팅, 수능 화이팅, 수능 화이팅!
꼭 화이팅하고 여러분들의 꿈을 위해서 나도 오늘 기도해드릴게요.
수능 화이팅, 수능 화이팅! 수능 화이팅! 수능 화이팅, 수능 화이팅!
수능 화이팅!
수능 화이팅, 수능 화이팅!
첫눈을 멜로디와 함께. 와, 눈이다! 아이, 좋아! 와, 멜로디 진짜 많다! 와! 와, 짱! 와, 최고! 와! 우! 어, 어, 어! 혼내길 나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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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고마워요. 이따 봐요. 안녕.
안녕.
하하, 하하. 어, 왜 안 돼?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뭐야, 안 돼. 안 돼! 안 돼! 고장났어! 아!
고장났다고?
아, 안 돼. 여러분들, 이거 진짜 귀여운 건데, 고장났어. 이거 막 이렇게 움직이는 건데, 노래 나오면서.
아까 됐는데?
아, 여러분들.
이거 근데 어차피 크리스마스 때 올렸어야 돼.
아, 네, 뭐, 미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아, 크리스마스 때 봬요. 아, 진짜 슬프다. 이거 진짜 귀여운 건데, 아. 가자.
인상.
여기 안에. 메말라가는 땅 위에 온몸이 다 들어가고 내 손끝에 남은 너의 향기 흩어져 날아.
집 가는 중. 잘 자.
시가 어딨어? 뭐해? 운동 중이야. 어딨어? 뭐야? 우와, 야, 몸 진짜 좋아. 와, 뭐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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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은광약국이다. 와. 소리를 조금 섞습니다. 아, 좋아. 여기다 이십 퍼센트 더 섞어서.
I have the darkness. I have the darkness.
여기다 오십 퍼센트만 더 섞으면 완성됩니다.
I have the darkness. I have the darkness.
아,
잘해, 잘한다.
완성했어. 완성형 보컬.
이거랑 이제, 이거랑 이제.
아,
아,
어, 성준아.
잠깐만요.
사이먼인데 저기 지금 두 팀.
어, 예.